오늘은 와저르엑스의 소식과 스왑 관련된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오랜만에 바이낸스가 관련된 뉴스와 최신 근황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까다로운 인도 정부의 시장 규제를 상대로 와저르엑스는 지금도 잘 헤쳐나가고 있을까요? 바로 함께 가보시죠. 와저르엑스가 토큰을 새 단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토큰 체인을 WazirX Old로 명칭하고 새로운 체인으로 업그레이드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에 따라 바이낸스를 중심으로 토큰의 swap을 지원한다고 전해왔습니다. 그럼 홀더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실 자동으로 swap을 지원하기 때문에 홀더분들은 따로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새로운 체인의 와저르엑스로 바뀌어져 있을 것입니다. 다만 토큰 swap이 진행되는 유월 사일 이후로는 다음 입출금 가능 공지까지 입출금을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갑자기 이런 토큰 swap을 진행하는 것일까요? 가장 큰 변화는 체인 구조의 개선인데요. 직접적으로 와저르엑스의 선물 거래소에 지원할 수 있도록 체인의 구조를 변경하는 것입니다. 와저르엑스의 DeFi 상품들과 더 나아가 피아이 사이 거래소의 상품들까지 연동할 수 있는 밑바탕이 바이낸스를 중심으로 마련된다는 것이죠. 바이낸스와 와저르엑스의 신경전은 물밑에서 완전히 종식된 걸까요? 과거 경영진 간의 불화가 무색해질 정도로 이번 토큰 swap을 바이낸스는 매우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바이낸스의 공지에서 모든 기술적 지원은 바이낸스가 전적으로 담당한다 라는 대목에서 다시금 두 회사 간의 묘한 기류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알다가도 모를 바이낸스와 WazirX 사이의 관계가 다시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유의 깊게 지켜볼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와저르엑스의 스왑 소식 외에 어떤 새로운 뉴스가 또 있었을까요? 대체로 긍정적인 지표들이 많이 드러나는 이십사 년도 전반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와저르엑스는 육 차 투명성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벌써 여섯 번째 감사 보고서를 정부에 제출하였습니다. 인도 법 집행기관이 요구한 조사에 현재까지 천칠백 건이나 성실하게 임하였다는 점까지 생각한다면 인도 정부에게 신뢰를 얻기 위해서 큰 노력을 쏟고 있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계속해서 성실하게 감사 보고서를 발행하고 조사에 임한다면 인도 정부도 착실한 이 기업에 대한 과도한 규제를 완화해 줄지도 모르는 일인 것이죠.
그 와중에 사업 성과도 매우 준수한 모습입니다. 올해 WazirX 거래량은 이백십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하였고 신규 사용자도 백이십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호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총 거래액은 사억 달러에 도달하며 최고점 전성기 수준은 아닐지라도 큰 폭으로 회복세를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별개로 인도인들이 느끼는 와저르엑스의 가장 큰 장점은 신속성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인도는 많은 것들이 느리게 처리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기업에 문의를 넣어도 답변에 며칠에서 몇 주까지 걸리는 일이 다반사인데 와저르엑스는 올해 십오만 팔천구백 개의 사용자 문의를 상담원들을 통해서 처리하였고 평균 응답 시간은 이십이 분 이내로 매우 빨랐다고 전해왔습니다. 우리나라를 생각해본다면 그리 대단한 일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러한 빠릿빠릿한 와저르엑스의 모습이 인도인들에게는 신선한 느낌으로 다가왔던 것이죠. 앞으로도 이런 좋은 평가들이 이어져 승승장구할 수 있을진 지켜봐야 할 대목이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